자, 이분, 이 환자는 어떤 환자지? 어, 삼십오 벨이죠. 지들이 현역이다, 영상. 에이, 이거는! 아니다, 섣불리 판단하지 마. 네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 자. 어, 근데 이걸 못 깬다고? 에이, 이거는 근데 어? 아, 이거는 깼지. 이거 왜 못 깨, 이거를. 왜 못 깨? 잠깐만, 잠깐만. 섣불리 판단하지 마. 네가 아직, 에? 이건 깼지. 야, 이 뭐야, 이거. 세상에서 제일 쉬운데? 에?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왜 이래, 이거. 너 뭐야? 어, 옵션 좋은데 왜 안 꼈어, 이거 왜? 어, 근데 이거 아케론 광추 안 뽑아. 왜, 뭐야, 뭐야? 왜 광추 안 뽑아, 이거? 얘는 또 왜, 신발이 왜 이래? 정강 끼고 왜 세팅 이래? 속도 신발이 없다. 괜찮아, 오케이. 매듭은 또 애충 매듭이 아니고, 얘 또 왜 이래? 매충 왜 이래? 어? 에? 세팅이 뭐, 약간 세팅이 문제가 있네, 지금. 자, 그러면 여기 혹시 있나? 개네빈? 페라도 없고? 페라 없어? 페라 없다. 그러면 들어갈, 아, 조합이 좀 안 좋네. 여기 들어갈 캐릭이 없네요, 지금. 브로냐나 스파크밖에 없어, 여기 지금. 스파클. 어파클이고. 히메코? 히메코로 디버프를 넣으라고? 아니, 근데 이거 근데 히메코 넣을, 음, 네빈이 키웠어? 네빈이 안 키웠잖아, 근데. 후반은 문제가 안 되는데, 전반이 지금 엠지 아케론이야? 엠지 아케론도 아닌데? 아, 이거 쉽지 않다. 스파클밖에 없는 거 같아, 스파클밖에. 스파클 쓰고, 아니면, 아니면 그냥 아케론 빼? 아케론 빼고 얘 쓸까요, 히메코? <laughs> 아씨. 히메코 잘 키워져 있냐, 이거? 광추는 뭐 있어? 삼나크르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히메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히메코 광추도 있고 행적도 찍혀있는데, 이거? 템은 바꾸면 되잖아, 템은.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왜냐면 빼기엔 아까워. 아, 전반에 갤러거 주라고, 이쪽에. 아, 내가 볼 때 히메코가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아케론이 나아? 이거 히메코 딜 꽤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한번 해볼까? 왜냐면 이게 밤캐론이라서 괜찮으려나 이거 밤, 밤캐론이라서 일단 가보자. 해보자 일단. 해보자. 어, 해볼게. 그리고 부트는 이쪽 하고 갤러가 아니면 후반을, 아, 여기를 바꿀까? 이렇게? 바꿔? 이것도 이게 낫겠다 이게. 오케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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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음. 이렇게 가고 어 이렇게 가고 여긴 이제 오케이 끝. Let's go 가봅시다.
여긴 위험하니.
아, 그러게 초구 있으니까 아케론이 낫겠다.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아, 타임 타임 타임. 내가 까먹은 게 있어. 이거 그 후반 약점 어차피 상관없어. 어차피 그냥 얘만 어떻게든 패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케론 잠깐만. 아까 지금 보니까 얘가 애충 매듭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거 바꿔주고. 음, 애충 매듭이 없네요. 얘는 또 격특 매듭이야. 찾아봐. 그럼 이 찾으면 다 있어. 얘는 또 왜 격특 매듭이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찾으면 나와. 어, 여기, 여기 있네. 가져가겠습니다. 박호공 끼면 되고. 너 벗어. 너 벗어. 누구야? 누가 벗냐? 너 벗어봐. 공격력? 괜찮아. 껴도 돼. 그리고 또 누구야? 아까 얘도 애충 매듭 아니었거든? 너도 애충 매듭 봐줘올게. 이거 어떻게든. 누구 벗겨? 얘! 완매? 이거 벗기면 그냥 얘 거 애충 매듭 뺄까? 얘 거, 얘가 격특 껴 그냥. 땡땡 일제. 별로 의미 없거든요 이거. 그냥 얘가 격특을 끼고 완매 애충을 주자 차라리. 얘 애충이 필요하지 얘는. 그럼 브로냐 거 가져오고요. 됐다. 오케이. 세팅 완료. 정우는 뭐야? 아, 얘는 이제 속도는 낮은데 완매 있으니까 상관없고 어차피. 완매 없구나. 속도가 너무 낮아. 속도가 지금. 속도가 사람 아닙니다 지금 이거. 이거라도 뺏어올게요 일단. 백삼십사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속도가 왜 이렇게 낮지? 아니 그럼 메신저 차라리. 그래 차라리 그냥 치포 껴. 이건 맛있는데? 마, 맛있는데? 속도. 이걸 차라리 바꾸자. 메신저로 그냥 이거 하고 메신저 교체할게요 이쪽을. 됐다. Good good good. 음 좋아. 됐죠?
됐다! 좋아요. 어. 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제? 가자! 된 거 같아요. 얘는 뭐 강추 좋은 거 없겠지? 이거 있네! 껴주고. 갑시다. 된 거 같다. Let's go! 해칭 완료.
여긴 위험하니 당분간 적절치 않습니다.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자, 세 번째 환자. 첫 환자는 다들 모르는 사이에 죽었습니다, 지금.
원주를 마다하고 데미지를 많이 새긴 게 화력이 좀 부족하군요.
이 환자는 살릴 수 있겠죠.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속도는 좋고. 이거 차주고.
한 모금 해.
사소한 상처인데 해롭겠죠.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스택 쌓고.
친구들!
디버프 지워버리고.
안 끝났어!
좋아, 완벽해. 간다. 풀 버프다, 이제.
시간이야.
아케론 보여줘라.
죽은 자를 눈물을 흘리리.
이것이 아케론이다. <laughs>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괜찮아. 잘 싸웠어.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았어. 잘했어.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첫 환자 돌아가셨습니다.
좀 불난데 즐기는 게 좋아요.
아케론 속신인가 이거? 아, 이거 신발을 바꿀까? 공신으로? 혹시 공신 좋은 거 있나요 지금? 공신 좋은 거 있으면 바꾸고. 아, 그러게. 이거 잠만. 이거 아니 무조건 바꿔야 되네 이거는. 무조건 바꿔야 되네 이거. 왜냐면 스파클 쓰니까. 오, 너 좋아. 너 좋다. 너 좋다. 이게 나을 듯? 스파, 시작이 몇이지? 팔십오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 그러면 신발을 아까 이게 삼 호이죠? 이게 사 호이야? 이게 나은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이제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게, 이게 맞는 것 같다. 아까 브루냐 때문에 쓰는 것 때문에 바꾼 것 같은데 됐다.
약불로 천천히 끝.
됐, 준비된 것 같아요. 가보자.
흘러라, 과거의 칼날.
이제 모든 준비는 갖춰졌다. 이제 해봅시다.
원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좀 쉬어.
사소한 상처인데 해롭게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평궁
친구들!
평으로 이 새끼 이거 잡아주고 이 새끼 이거 얘를 보냅시다. 당겨주고 어차피 이거 스택 안 쌓이잖아. 배고 컷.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딜이 아까보다 오, 좋아요. 많이 올라왔어, 많이. 좋아, 아주 훌륭해.
전 가운데 피해보는 게 좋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해고. 아, 이거를 갤, 갤러거 줘야 돼, 갤러거 줘야 되는데, 씨. 잘못했다. 갤러거 먹으면 스택 쌓이는 건데, 저거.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오케이, 아무튼. 어? 격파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와류가 좋아, 와류가 지금. 와류가 잘, 아프죠, 많이.
충이라고 생각하지.
이 악물어. 와류빨로 하나 잡히지 않을까?
너의 의지에 따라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
꽝꽝꽝꽝꽝.
후발주에는 어떠신지.
이게 스킬 한번 써야 되는데, 결국에는. 필살기를 아껴가고 싶은데, 오케이, 이거 필살기 아끼, 필살기 아끼고, 그럼 좋아. 필살기 아끼고,
한 모금 해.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그냥 잡자. 필살기를 아끼고 차라리.
내 허리.
내 허리. 여기서 안 죽여, 아직. 아직 안 죽이고.
모든 구름도 사라지리.
아, 갤러그 힙? 좋아, 했어. 참아, 참아, 참아.
가만히 계시죠.
왜 이렇게 아파? 개 쉣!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이제. 잡죠, 지금. 아! 끝났어. 괜찮아, 상관없어. 죽겠지? 설마 이게 안 죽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좋아, 됐어요. 이제 시작합시다, 이제. 깔아, 깔아주고. 그래서 good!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좋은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써주고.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격파 됐고,
친구들!
가운데 거 뚫어서 격파시켜주고, 이쪽이 육중첩이야. 어, 격파 이거 시키자, 그냥. 격파 되지, 이거?
후발주에는 어떠시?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됐고, 됐어. 좋아. Good, good. 가자!
겨우 이 정도인가?
스택 한 개 더. 더 쌓아주고 스택 한 개 더. 이. 가자, 가자. 왔다! 보여줘, 캐로나.
찾을 수 있을까?
완벽한, 완벽한 상황이다, 완벽한 상황. 모든 게 다 완벽해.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
간다. 밤캐론 풀 딜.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오, 오! 밤캐론, 야!
결국엔 내릴 거야.
가만히 계시죠.
야, 씨, 너, 이 녀석.
불이 좀 약하군요. 또 맞고 있구나.
이 녀석 센데?
한 모금 해.
야, 잡혔죠, 와류로.
출발할 시간이야.
컷. 됐어요. 일단 무조건 죽으니까 이쪽에 그냥 스택 쌓읍시다.
모든 구름도 사라지리.
컷 됐고. 이게 삼 나클 정도 해주고, 자, 여기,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들어가, 지금 들어가. 들어가서 써주고, 가운데 거 잠 못 재우게 격파를 해버릴게요, 지금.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잘 풀렸나? 아! 늦었구나, 한 턴 내가. 차지마! 캐론이? 아, 아깝다. 턴 늦었어요, 제가 한 턴.
쉬어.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괜찮아, 잘했어. 아, 아, 이게 잠깐만. 스포 모자라? 스킬 쓰면 안 되고. 상황, 상황 좋지 않네. 좋, 좋지 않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격파를 먼저 해야 되는데, 격파 이거 시켜? 안 돼. 참아야 돼.
떠도는 자를
음, 이거는, 잠깐만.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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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거 패주고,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되니까, 격파. 스택이 날라갔지만 어쩔, 괜찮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죽지마, 버텨. 이 악물어. 죽지마, 제발!
겨우 이 정도야?
어우, 쉣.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아, 반캐논 격파되면 스택이 쌓여.
팔각을 넣어야
그 생각도 못했네. 일단 이거를
조금만 더 버텨.
자, 합시다, 일단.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죽나? 잡힐 것도 같은데?
결국
제발 죽어, 제발! 제발! 미친, 그 정도 일이 안 돼요. 갤러그 해줘야 되고.
이름도 사라지리.
일단 잡긴 했는데 아쉽다. 살짝 아쉽다. 삼 라클 정도 했고 이제 개가야 돼, 개가야 돼 이제.
불이 좀
끝. 부트힐이 이제 칠 라클 하는 건데 이거 못할 수 없... 육 라클? 부트힐이? 내가 볼 땐 깨거든 이거? 내가 볼 때는?
오늘 좀 시험해 볼까?
음, 살짝 느리긴 했지만 그래도 난 부트힐을 믿어요.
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일 웨이브가 일 라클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아, 근데 이거 너무 격파 독박이네, 부트힐 혼자서 이거. 아, 이거 쉽지 않겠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부트힐 혼자 다 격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많이 되는데 상황이 지금.
사라진 싸움, 그날이 있는 법.
약점이 안 맞으니까. 여기 지금부터 문제야. 지금부터 이제 격파 이걸 먼저 때려가지고 빨리 격파하자 이거부터가.
즉흥 공연!
배팅 준비.
아, 제 애충입도 아니죠. 괜찮아. 이거를 얘가 맞아서 그 스택을 좀 채워주고.
내가 쏠게.
지었어?
아, 부금? 아, 기다려봐. 잠깐만. 그러면 부금 바꾸고 올게. 하, 일단 부금 바꾸고 올게요. 부금 차이도 있거든 이게. 부틸 어딨어? 부틸 부금 오랜만에 트네. 부금 키고 한번 가, 달려봅시다. 이거지 그래.
기다림도 병.
이게 확실히 부금을 켜야 이게 딜이 세집니다 이게. 가보자. 이거 쓰고 밀어서. 부금 너무 늦게 틀었어? 격파딜을 저거 먹여야 돼 부트힐한테. 저거를 잠깐만 써주고.
분위기는 순간 합동 공연 시작!
아, 이게 갤러가 없으니까 좀 너무 빡빡한데 이거? 아, 이거 가능하려나? 자, 대기. 이거 먹읍시다. 빠방! 빵! 그렇지! 이제 부트힐 스택이 쌓이, 스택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본질은 한결같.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잠깐만. 야, 이거 언제 잡지? 이거 잠깐만. 좀 뭔가 안 좋, 뭔가 이상한데, 이거? 이거 맞아?
여전히
이거 맞냐고, 잠깐만. 이거, 이거 맞냐고, 잠깐만. 이거 맞아, 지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씨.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잠깐만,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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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 됐어, 좋아. 됐다. 됐다, 와, 왔어, 왔어. 됐어. 잡아, 이거 잡아야 죽여. 제발 죽여. 붙어, 죽여, 씨. 죽여, 씨.
아름다운 자세는
야, 라운드가 지금 잠깐만 이상해. 아, 이거, 자, 이상해. <laughs> 아씨. 몇 라운드야, 지금? 삼 라운드만 잡을 수 있냐? <laughs> 아씨. 이거 갤러거 갈로 와야 돼, 갤러거가. 이거 안 돼. 갤러거 안 오면 안 돼, 이거.
각자 위치로
아, 생각 못, 생각 못했네, 이거를.
끝나지 않아.
아, 이게 혼자 격파가 안 되네, 지금. 일단 해보긴 하자, 그래도. 삼 라운드니까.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혼자 격파 안 돼요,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생존?
전부 얻거나.
이게 지금 격파 안 되는 게 너무 커.
삶 속에 바람에 그날이 있는 법.
생존은 돼. 생존은 되는데, 어? 오리? 잠깐만. 일단 해보자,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턴 밀어주고, 부트에 먼저 턴 땡겨서, 격파해주고, 따당! 빵! 오!
시선이 흐트러졌네.
잠깐만! <laughs> 아씨. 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잠 대기, 대기, 잠깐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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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거, 부트일 턴이 먼저 오면 잡거든, 이거?
시작의 타이밍을 놓치지 마.
격파 시킬까, 지금 그냥 이거를? 부트일이 먹어야 돼, 이거를. 잠깐만, 대기, 대기. 부트일이 먹어야 돼, 이거를, 부트일한테. 부트일 먹을 수 있냐, 저거 근데? 중간에 일어날 것 같은데, 이거? 아, 쉣! 부트일 못 먹어. 그럼 격파, 이거 넘겨. 미룰게, 이렇게. 어쩔 수 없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잡겠지, 그래도? 됐어, good! 어? 이게 역전돼, 이게? 설마? 이게, 이게 반전된다고, 이게? 이게 반전된다고? 진짜로?
멀리 떨어져.
어?
맞춰.
일단 격파들 먹어주고, 이걸로. 그리고, 격파를,
주사위는 던져졌어.
자, 이거 이따가 싸웁시다. 이걸 갑자기 이겨? 오른쪽 격파돼서 격파들이 와르 쌓였고요, 지금.
편법은 쓰지 마.
생명은 숨쉬는 것을
이거는 평타 쳐서 이게 알겠다. 음악의 힘이야, 음악. 이게 음악 때문에 깬 것 같은 음악 때문에 이거? 좋아, 됐어. 아, 이거 쓰고 할 걸, 씨. 실수했어, 이거. 자꾸 까먹는다, 이거. 이거 깰 것 같은데? 깰 것 같은데? 어어어어? 남은 라운드가 두 라운드거든요?
공연 시작!
두 라운드 안에 폭발적인 딜을 내서 이거 잡아야 돼, 이거를. 두 개? 어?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완매. 이번 턴에 때렸으면 자잖아, 이거. 아, 진짜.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야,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아까 스킬 미리 빼놓을걸. 예상 못했어요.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다. 괜찮아, 좋아. 나쁘잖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다량이 끝났고. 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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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격파 됐고. 그래서 턴 밀면서 다운됐어, 일단. 깼다! 깬 것 같아요, 깬 것 같아요.
틀어졌나?
깨겠지? 잠깐만, 할 수 있지? 이거를 부트를 먹, 어, 부트를 먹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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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부트를 먹, 부트를 먹어줘, 이제. 부트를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를 부트를 먹게 양념해주고. 가자! 이 새끼 왜 자? 깼다! 깼다! 빠방! 빵! 아! 아, 씨! 아. 아. 역시 부금의 힘이다. 다음 환자.